이월 이십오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불신 세상을 향한 성도의 책임과 특권. 어제 본문에서는 양극단의 단어들이 한 본문에 함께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영광의 변화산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변화산에서 주님이 들려주신 메시지는 고난, 그러니까 주님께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이 두 개의 다른 극단이 함께 나타났었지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향한 다양한 도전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그와 같은 도전들과 상관없이 영광의 고난을 향해 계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계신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개의 사건입니다만 네 개로 나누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문단은 십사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로부터 나으니라. 오늘 본문은 한 무리가 예수님께 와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하지요. 그 중에서 한 사람이 예수님께 꿇어서 엎드려 간청하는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매어 달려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십오 절에는 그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자신의 아들을 불쌍히 여겨달라 간청합니다. 이유는 간질병에 걸려 있는데 간질병에 걸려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간질의 증상으로 불에도 물에도 자주 넘어져서 죽을 수 있는 위험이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어려움으로 인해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말은 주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그들이 능히 고치지 못하더라. 이것이 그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지요. 아마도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것을 지켜보았던 아버지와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은 과연 고칠 수 있는가 하는 궁금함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다 하는 것이 십사 절의 말씀 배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 사람들의 의도 속에는 주님이 고쳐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반쯤 있고 과연 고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불신의 마음도 반쯤 있다 하는 것이 이들의 실제적인 모습이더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대답에서 우리는 이들의 믿음 없음과 완악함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그러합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것은 아버지와 함께 온 무리들 전체를 향한 주님의 평가이신 것이죠. 주님의 대답이 이러합니다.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답 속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는고 하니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 능히 고치지 못하더라 하는 이 이야기를 예수님은 믿음 없는 행동 뿐만 아니라 패역한 행동으로 규정하신 것입니다. 비록 이들이 예수님께 직접 고치지 못하더라 하는 비난을 한 것은 아니지만 제자들을 향한 비난도 주님은 믿음 없음과 패역한 이들의 행동으로 규정하신 것이지요. 여기에서 우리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자신의 이름으로 파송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 하시는 것이고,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그때부터 이 아이가 고침을 받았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첫 번째 문단에서 무리와 아버지가 예수님께 대하여 도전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믿음이 없었고 또 그들의 마음속에는 지금까지 치유받은 모든 고마움은 잊어버린 채 여전히 예수님에 대한 불신, 예수님에 대한 조롱의 마음이 숨겨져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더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의 주제는 어떤 아버지의 도전 이야기, 그렇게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문단입니다. 둘째 문단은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때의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둘째 문단은 첫 번째 사건과 함께 연결된 사건이지요. 그것은 고치지 못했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왜 우리 자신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는 예수님의 대답이 등장을 하는데요. 예수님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란 축사선언, 그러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나라 하는 이 선언으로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느샌가 권세를 주신 예수님은 잊어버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기술만 남게 되었더라 하는 것이지요. 그랬을 때 주님은 그들이 예수를 믿는 믿음이 아닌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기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충분히 연습된 어떤 모종의 행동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 불신이 나타났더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 의지하지 않아도 되는 것, 제자들에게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 주님께서 책망하신 내용이 바로 이십 절 말씀의 출발이 되는 것이죠. 너희가 어느샌가 믿음이 작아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어느 정도 작아졌느냐? 예수님의 말씀이 이러합니다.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었어도 쫓아낼 수 있었다. 이 말씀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겨자씨 한 알조차도 되지 않더라 하는 말씀이니까 얼마나 많이 적은 믿음이고 얼마나 많이 작은 믿음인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대입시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귀신을 만났을 때 또는 귀신 들린 아이를 만나게 되었을 때 그럼 나는 쫓아낼 수 있는 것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귀신도 쫓아내고 이 아이의 병도 고칠 수 있게 된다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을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라 생각지 아니하고 이름만 믿음이고 자꾸만 우리의 능력, 우리의 기술로 되돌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대답은 전혀 다르십니다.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그만큼만 있어도 산을 옮길 만한 일 할 수 있다. 그러니 믿음인지 아니면 나 자신의 기술인지를 점검하도록 말씀하신 것이지요. 예수님을 가장 잘 안다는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도 되지 아니했음을 우리는 살펴보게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예수님 가까이에 있으면서도 어느샌가 믿음에서 후퇴하고 있는 제자들의 보이지 않는 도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둘째 문단입니다. 셋째 문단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셋째 문단에서 우리는 가이사랴 때의 일을 생각하게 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셨거든요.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런 일이 결코 주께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라 이야기했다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는 말씀을 들었던 것 우리는 기억하는 것이죠. 제자들도 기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죽으신다 하는 이 이야기 앞에 걱정은 하면서도 감히 말하지 못하는 매우 이상한 행동들이 셋째 문단에 나타나는 것이지요. 이들은 십자가를 향해 계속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확인하면서도 여전히 이 일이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 줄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근심하나 예수님은 이 일을 더욱더 분명하게 확신하여 그 일을 말씀하시고 실천하시는 것 확인하게 되는 셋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마지막 넷째 문단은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우리는 앞서 간질 걸렸던 아버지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이 계속 도전을 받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단에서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예수님께서 다시금 도전받으시는 모습이 등장을 하지요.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세상과 온 우주의 왕이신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알지 못하여 예수님께 대해 천대하고 예수님을 모욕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국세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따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너의 선생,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세금 내지 않느냐 하고 따졌던 것이지요.
여기에 등장하는 반세겔은 관세와 국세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질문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고요. 관세와 국세를 받으러 온 이들은 당연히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세금을 내어야 한다라는 생각에서 세금 내지 않는 이들에 대해 책망하고 있는 내용이 등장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세상 임금이 관세와 국세를 자기 아들에게서 거두느냐 타인에게 거두느냐 질문을 했고요. 베드로는 타인에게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라는 대답을 하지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아들들은 세를 면하게 되는 것 아니냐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의 임금이시고 온 우주의 임금이심으로 예수 안에 있는 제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세금을 내어야 되는 존재들이 아니라 도리어 거두어진 세금으로 나라를 다스려야 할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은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알고 있는 제자들에게만 국한된 것이었으므로 주님은 이십칠 절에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 세금 내는 것이 좋겠다 말씀하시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물고기를 낚시하여 그 안에 있는 한 세겔로 베드로와 예수님의 세금을 내도록 말씀하신 것이 등장을 하지요. 이것은 세상 임금들이 또는 세상의 실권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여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로우신 예수님께서 그들과 충돌하지 아니하시고 실족해 하지 아니하시고 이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 임금들이 예수님을 도전하는 내용까지 확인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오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따라 우리는 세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자주 자기 자신의 실력과 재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우리 속에 숨겨져 있는 본성, 죄의 본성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자기 자신의 능력과 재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 죄의 본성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항상 겸손함을 주셔서 오직 예수 의지하여 살아가는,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는 신자되게 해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주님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것, 그리고 사명으로 인해 고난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도전 속에서도 십자가를 향한 길을 계속 걸어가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선구자이신 주님이 앞서가고 계신다면 우리 또한 주님 따라가야 하므로 주님 닮아가는 제자 되도록, 주님 따라 십자가 지고 그 길을 쫓아가는 제자 되도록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 권력과 세상 금력은 항상 주님보다도 자기 자신을 높여 주장하는 나쁜 습관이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 권력과 금력 앞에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도록 기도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서 세상 이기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세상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